롤드컵이 끝난 이후 엘씨케이에서는 롤드컵 비하인드와 선수들의 이야기를 담은 네 개의 시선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는데요. 여기서 편집 날조와 악의적인 편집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큐 내용을 보면 티원과 에이엘전 오 세트 장로 용한타에서 상대 미드를 자르고 추노하는 상황인데요. 이때 내부적으로 텔탄 아트록스를 잡자는 콜이 나왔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기서 다큐에서 나온 보이스를 보면
가 내부적으로 일단 나왔는데.
오케이.
아트부터 아트부터.
야, 갈렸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라고 이야기하며 오너가 혼자서 트롤처럼 죽는 모습으로 나오는데요. 하지만 티스코드에서 나온 장면을 보면
아트 좀 볼게 나는.
아트 노플이야.
아트 노 아트부터 보자. 이거 아래 자리, 아래 자리, 아래 자리. 아래 아래 자리.
갈렸어요.
오케이.
아트부터 아트부터.
야, 갈렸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다큐에서 나온 음성이 티원 선수들이 삼거리 부시에 숨어있을 때 나온 보이스가 아닌 애쉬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보이스인 게 보이는데요. 실제로 구마유시 선수도 복귀 방송에서
그러니까 사실 내려갈 거였으면은 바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더블유 한번 쏘고 내려가느라 좀 늦었어. 그래서 사실 이때는 내려가긴 늦었고 애초에 바로 내려갔어야 돼. 내려갔을 거면. 팀에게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이 뺐고.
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집에서는 구마유시를 띄우기 위해 오너를 트롤로 만들고 진짜 한타를 캐리한 멜에 대한 언급은 하나도 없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뿐만 아니라 다큐를 다시 보면
오케이.
아트부터 아트부터.
야, 갈렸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페이커가 빼야 돼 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가고 있는 기이한 현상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구마유시를 주목하며 이 한타를 극적인 구마유시의 캐리로 만들려는 의도가 숨어있던 것인데요. 실제로 캐드럴은 방송에서 본인이 해설에 있을 때 페이커가 아닌 다른 선수들을 띄우려는 노력을 많이 했다고 이야기하였는데 그 내용을 보면 중계진들이 페이커만 띄워주기 때문에 페이커가 은퇴하는 즉시 리그가 망할 것이다. 왜 갑자기 이런 얘기가 도는 거야? 그리고 중계진한테 도대체 뭘 바라는 거야? 중계진이 마법이라도 부려서 다른 선수들을 슈퍼스타로 만들어야 한다는 거야? 초비를 봐봐. 중계진들은 일부러 초비를 띄워주기 위해서 최대한 많이 노력했어. 내가 중계진에 있었기 때문에 잘 알아. 항상 초비를 언급하고 차세대 스타로 만들려고 노력했지. 그렇지만 초비가 항상 국제전에서 무너져버리는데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최대한 초비를 포장해서 초비가 다음 세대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이고 월즈 우승을 차지할 것입니다 라고 말해봤자 젠지랑 초비가 월즈에서 결국 져버리는데 뭘 어떻게 해. 중계진들이 뭘 더 할 수 있는데? 서사는 결국 선수들이 결과로 만들어내는 거야. 나는 중계진들이 최대한 많은 선수들을 띄워주려고 노력한다고 생각해. 중계진들은 최대한 많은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결과로 증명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고. 리그 전체가 너무 페이커에게만 의존하고 있다. 그래, 맞는 말이야. 그런데 어쩌라고? 페이커 말고 월즈에서 이렇게 꾸준히 잘하고 여러 번 우승한 선수가 있었어? 다른 선수들을 열심히 띄우려고 해봤자 항상 페이커가 그들을 다 꺾어버린다 라고 이야기하며 롤판 전체의 세대 교체를 위한 리그 전체의 흐름이 있었다는 사실을 밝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